네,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아, 이거 저번 점령전 이거 보니까 내일은 없다 길드한테 이 역전 당해가지고 2등을 했더만. 이번에도 빨리 점령전. 자, 지금 사람들 다 달리고 있으니까 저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아, 이번에 일단 저번에 이거 룬작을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룬은 다 이렇게 한 중턴 잘릴까봐, 이 기본 속도가 빨라서 좀 안 잘릴 것 같은데 중턴 잘릴까봐 일단 속도 이 정도로 줬고, 메가는 뭐 자, 일단 이걸로 갈게요. 내가 볼 때 하그 공속이 지금 198인데 내가 더 빠를 듯? 솔직히 33 리더를 해도 저기 빗마금에 절망 껴놨을 건데, 그래 빠를 리가 없지 나보다. 응? 갓! 자, 깔끔하게 하나 털었습니다. 끝! 자, 이런 방덱은 이제 암해전, 이 친구들, 그리고 빛 쿵푸, 아무튼 저 암호를 집중적으로 때릴 것이고, 브리프만 저 물패링을 안 때리면 될 것 같거든. 브리프가 일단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. 브리프가 물패링에 패링만 안 걸리는데 그건 쟤네들 내가 볼 때 그냥 치다가 그냥 죽을걸 그냥. 자, 면역 잘 채워주고, 이거를 누구를 빼는 게 좋을까? 일단 브리프 빼서. 오케이, 갓. 내가 볼 때 이 쟤네들 그냥 치다 죽어. 그냥 치다 죽어. 응? 보십시오. 어? 패링 좀 떠봐. 패링. 응? 더 <laughs> 치다 죽습니다. 이거 오지게 많이 칠수록 더 빨리 죽는다고. 어? 치다 죽어. 어? 자, <laughs> 회복시켜주고, 이거 일단, 야, 반각? 치다 죽는다니까 그냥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이게 바로 오토매틱 자동 시스템입니다. 어? 치다 죽어. 치다, 그냥 오토 돌려 이기겠다 그냥. 어? 아, 나 진짜 개웃기네. 야, 나 그냥 가만히 있을 테니까 알아서 죽어라 그냥. 어? <laughs> 치다 죽어 그냥. 이게 패링인데. 어? 갑. 자, 이 방덱은 약간 조금 속도로 싸우는 몹들이 아니고 다 느리니까 이걸로 충분히 뚫습니다. 응? 이 몹들로 따지자면 이제 이 비캐논이 삼스가 이제 게이지 흡수하면서 존나 패는 몹인데 댐지가 생각보다 엄청 세거든요. 비캐논, 아, 나 진짜 비캐논 진짜 생긴 게 귀여워가지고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 약간. 어? 자, 컷! 자, 오, shit the fuck. <laughs> 일단 제일 턴먹으면 위험한 애가 얘 일단 빨아주고, 오케이, 게이지 흡수만 잘 되면 돼 그냥.
자, 어제 누군가 심술박쥐로 공성해달라 해가지고 딱, 지금 속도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금, 잠깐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. 일단 반각 넣은 상태에서 암암살이 턴만 먹으면 일단 죽이거든? 한 둘 정도는? 좋아. 저 치명타감, 오, 쉣. 안 되겠는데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속도가 안 맞아서. 이 게이지 감소 딱 되면? 예, 아닌데? 그 심술박쥐는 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그 암암살이 속도가 저기 봐 조금만 더 빨랐어도 해봄직 했는데, 진짜 저거 암암살이, 왜 기절이 안 걸린 걸까? 이거? 큰일 나는데 이러면? 잠깐만. 얘 빨리 죽여야 된다 이거. 제발 방학! 조졌는데 이러면 다 죽는데? 아니, 반각도 안 걸리고. 자, 이게 솔직히 말해서 아까까지는 좀 솔직히 좀 장난이었습니다. 약간 그 뭐랄까, 그 아무튼 그 조금 조크였고, 이번에 좀 제대로 된 공덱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목련장 들어가자. 어쨌든 아무튼 들어가자. 자, 일단 물스나로 물르가 일단 죽일 거야. 그리고 비딤프로 그냥 불요괴를 죽이고 저건 댐지 한번 버티자. 저 순간전사는 댐지를 한번 버텨 그냥. 이거 얘 죽이고, 얘 이거 죽이고, 갓! 이건 한번 버티자 그냥. 이 기절 한번 매겨. 왜 이렇게 기절이 안 걸리냐 이거. 이러면 쿨 초기 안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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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얘 찌를걸. 아, 씨. 그럼 진짜 오랜만에 조금 잊고 있었던 캐릭을 한번 꺼내볼게요. 이거 댐지 오지거든? 자, 반각이 이제 있고, 이제 약간 힐러. 자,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좀 안 쓰던 캐릭터 좀 써보고 싶어갖고 좀 몇 개 꺼냈는데, 일단 심술 박쥐 때부터 내가 좀 내 손상이 있었던 것 같아. 이거 좀 죄송합니다. 제가 좀, 아니, 누가 심술 박쥐로 한번 공성한 거 보여달라 해가지고, 이 각이 맞나 싶었는데 솔직히 각 아니었던 걸로 솔직히 인정. 내가 잘못했다 그거 솔직히. 어? <laughs> 내가 덱을 잘못 깠어 그 심술 박쥐는 솔직히 말했어. 이 턴이 왜 안 맞냐 이거? 턴이 왜 안 맞아 속도가. 자, 일단 이거 게이지 감소. 반각이 걸려야 되는. 어!
아니 뭔데 이리 세냐 이 새끼? 아니 방깍이, 아씨, 이거 아닌데 진짜? 이거 아닌데? 아니 이제 진짜 장난 끝내고 이 정도 공실했으면 이제 진짜 공성해야 됩니다. 이거 진짜 지금까지는 솔직히 조금 예능 느낌이었으면 이제 진짜 공성해야겠다. 와, 씨. 아니 근데 삐꼼 저거, 반각이 걸렸으면 저 무조건 그냥 잡는 거였거든요 솔직히. 나 진짜 억울해 이거는. 얘는 솔직히 조금 그렇다 솔직히. 어? 그냥 이긴 건데 왜 이렇게 세냐 이 사람. 그리고 씨. 야, 아 진짜, 불욕의 댐지가 미쳤다니까. 일단 갓 하나 갓. 아니 절대 이제 안 져. 아, <laughs> 어지럽네. 불욕의 댐지가 진짜. 어? 그냥 죽자. 어? 아니 이렇게 쉬운 방덱을 내가 왜 <laughs> 이렇게 세? 아, 나 이거 진짜 수치니까 씨. 아니 공실해서 안 되는데 너무 박았다 이거는. 아, 너무 장난식으로 가니까. 아무튼 갓. <laughs> 이거 어떤, 이거 어떤. 일단 얘로 있잖아. 선턴을 잡아갖고, 선턴을 잡아갖고, 이걸 일단 턴을, 얘가, 아, 몰라. 일단 다음 방덱. 오케이, 오케이. 방금 길더니 한 명 들어가가지고, 더 좋은 공덱을 생각해냈어. 일단 이걸 리더로 암속성 공격 30%에? 얘 지금 140이니까 턴 받겠죠, 이거? 얘 하고 나면. 야, 이제 개업을 해가지고. 오케이. 딱 됐다, 이거. 지금. 이거지, 지금. 어? 일단 GP와 폭탄을 둘 다 써서, 정신 못 차리게 하는 게 목적인 공덱. 자, 기절 한번 매겨주고. 아니, 불효계를 기절시켜. 저거 제일 위험한데, 얘가 지금. <laughs> 야, 일단 폭탄 걸고, 오케이, 폭탄 잘 걸렸고. 기절! 기절! 빡! 빡! 아이, 야, 기절을 걸라니까. 폭주 안 터져서 다행이고. 자, GP 또 걸어주고. 일단 얘 때려. 얘 세 볼. 게이지 감소. 오케이, 오케이. 기절, 기절! <laughs> 아니, 이 공덱 맛있는데. 아, 이 공덱 개꿀잼인데, 이거. 실내나에서만 로봇스타 펑펑 컷! 자, 마지막 공덱은 역시 이제 또 압류. 저기가 이제 일단 속도가 좀 안 빠를 것 같으니까 압류로 턴을 먼저 잡고, 그 다음 얘로 한 다음에 마지막 턴을 이걸로. 자, 비담 공덱 들어가자. <laughs> 아, 오늘 좀 낭만이라는 게 살짝 살아날지도. 내가 몇 번 공시를 하긴 했지만, 아, 많은 걸 얻었다. 많은 재미를 얻었다, 난 지금. 자, 일단 여기서 이 빅비라를 일단 좀 패줘야 돼요. 왜냐하면 빅비라 너무 세니까. 아니, 씨, 왜 이렇게 세냐고, 씨. <laughs> 미친놈이네, 저거. 아니, 잠깐만, 빅비라 왜 이렇게 세? 아, 이게 정신을 못 차리겠다, 지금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세다, 지금. 자, 일단 얘를 좀 때려가지고, 오케이. 오케이, 컷. 그 다음, 아메폰 이스로 저 두 마리를 좀 컷을 해야 되는데. 탁, 탁. 오케이, 기절. 아! 아니, 이거를. 이거 해봄직한가? 이거 살짝 해볼만 할라나, 이거? 아니, 일단, 컷, 컷. 아, 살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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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고. 기절? 아, 약간 좀 불안한데? 암메폰이 한 턴만 더 살면 되거든? 아, shit the fuck. 잠깐만. 아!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 일단 이거, 얘 기절 딱 시키고. 아이씨. 아, 왼쪽 걸 기절시킬걸. 아, 이거 안 되는데. <laughs> 진짜. 아, 나 오늘 심술박쥐 때부터 뭔가 이상한 <laughs> 홍대병 몸에 꽂혀가지고, 아, 나 씨, 5승 5패 미치겠네, 진짜. 씨. 아, 근데 파리 점령에서는 오히려 이제 뭐 우리 길드원들 치는 것도 지금 다들 바쁘니까 내가 빨리 쳐야 돼. 일단 빨리 쳐서 열 칸 다 쓰는 게 중요합니다. 이거 늦게 오면 칠 데 없어요. 왜냐하면 이제 빨리 다 끝나, 다 그냥 한 50개 점령해가지고 끝나가지고 일단 빨리 쳐서 5승이라도 한 게 이득입니다. 아무튼 이득이에요. 자, 오늘 점령전도 일단 저는 끝이 났고, 오늘 목요일 이제 하루만 더 있으면 이제 불금이죠. 불금 이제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제 저는 이제 그 뭐냐, 이 시탑 초기화 되는 날에 이제 그 제가 모은 그 룬들이 있거든요. 이제 시탑 초기화가 이제 4일 남았는데 아마 일요일에 될라나? 자, 이렇게 이제 속이 이제 속 붙은 룬들만 이제 다 모아놨어요, 제가. 이런 룬들을 이제 아마 시탑 초기화한 날에 같이 이제 룬들을 강화하면서 이거 보면 이제 <coughs> 연성석, 연성석도 66개 있거든요. 66개 이거 다 쓰고 이제 고대 연성석도 꽤나 많이 모았단 말이죠, 제가. 자, 고대 연성석도 이제 12개. 이래가지고 대충 뭐 한 80개쯤 되겠죠, 연성석. 그리고 이거 룬도 한 200개 정도 모았는데, 아, 제발 한 5개 정도만 건졌으면 좋겠는데. 이거 보시면 이제 저 이제 문양도 한 6,000개 정도씩 모아놨거든요.
자, 이건 이제 뭐 C탑 초기화하고 C탑 다 돌고 이제 C탑도 이제 소환서도 좀 모아놨어요, 제가. 여기 보시면 소환서 이제 그때 이후로 조금 모으긴 했는데 많이는 못 모았어. 그때 이제 C탑 초기화 되면 이제 C탑 패스랑 해갖고 그날 이제 그냥 서머에 있는 가차, 모든 가차 그냥 총 집약된 엑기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좋은 하루 되십시오.